보험업계에는 실적이 인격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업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말이죠. 안녕하세요. 손해보험 플랫폼 보험은 인클을 운영하고 있는 인슈라테크의 정주용입니다. 보험 영업의 현재는 지에이에 있습니다. 시장의 중심은 아직 오프라인에 있고 이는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요즘 자동차 보험을 높은 수수료를 주면서 대리점이나 설계사에게 가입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찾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소위 말하는 인보험 시장은 변화에 상당한 시간이 걸리겠지만 재산보험과 배상책임보험 등 Property and Casualty line은 가입이 간편하고 가격 거품을 뺀 다이렉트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 변화의 선두에 인클이 있습니다. 보험 가입 시 필요한 전문 지식이 없어도 내가 알고 있는 정보만으로 내게 필요한 보험을 찾고 비교하여 가입하는 플랫폼. 예를 들어 우리 집 화재보험을 가입한다면 현재는 면적과 건물 구조 등 여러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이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집 화재보험을 가입하는 데는 주소만 아시면 됩니다. 보험의 미래, 다이렉트를 넘어 내게 찾아오는 보험. 보험은 인클입니다.